일단 지하 먼저 체크 좀 해보자. 지하가 아까부터 눈에 계속 들어온다. 답사할 때부터 지하만 체크를 안 해봤는데 지하 좀 체크. 있냐? 있어? 보일러실이네 그냥. 보일러실이야? 있냐? 있어? 있냐? 대답을 해라. 아, 지하가 그냥 보일러실인 줄 알았는데 보일러실이 아니다. 뭔 소리야? 갑시다. 아니 왜 아까부터 방울 소리가 들려?
야, 여기 공간 겁나 이상하다. 잠깐만. 뭐지? 1000, 1100, 1148, 1149, 500대, 970, 1450, 1000, 1490, 1325. 그러니까 유독 여기가 느낌이 지금 안 좋아. 이상하고. 뛰댕기는 얘가 한 명 있어서 일단 한번 잡아봅시다. 뛰댕기는 얘. 어우, 씨, 소름아, 씨. 하... 잡혀. 잡혔잖아. 잡히고. 잡히고. 계속 잡히죠. 자, 지금 내가 한 자리에서 안 잡고 계속 빙글빙글 돌면서 잡는 이유가 얘가 뛰거든. 지금 한 자리에서 뛰는 게 아니라 막 이리저리. 아, 느낌이 너무 안 좋은데. 아, 들어가기 싫다, 씨. 아, 냄새 확 달라져. 와, 겁나 소름. 냄새가 지금 이 칸막이 하나 두고서 냄새가 확 달라집니다, 진짜. 저건 뭐지? 뭔 소리야, 씨.
뭔 할배 소리가 나? 할아버지 소리. 거울. 아, 느낌 진짜 뒤에 완전, 와. 아, 여기 거울 왜 이렇게 많아? 거울이. 이것도 거울인데? 거울이 하나, 둘, 셋, 넷. 뭐가 기어가는 소리 이렇게 나냐? 누구 있어요? 야, 씨, 이거 터질까봐 무섭다. 충전 기한이 2004년까지야. 와, 씨. 나 이제 막 태어났을 때는 2004년이면은, 뭘 했던지 굳이 짐작을 하자면 옛날 다방 느낌? 느낌이 계속 그래요. 그냥 옛날에 여기서 다방을 하지 않았을까. 왜냐면은 여기 지금 뛰어다니는 분도 머리에 띠를 하고 있어요. 분홍색 머리띠. 근데 약간 복고풍 느낌이라고 할까?
여러분, 번 한 번만 해봅시다. 번. 바로 잠깐만 장화번 좀 할게요. 잠깐만, 얘는 분명히 뭔가 번을 건드려줄 거야. 이게 여러분 번이라는 건데, 번은 뭐냐면은 종이 무구의 일종입니다. 이걸로 수십 개, 수백 개, 수천 개의 무구를 만들어낼 수 있고, 실제로도 충청도 안중굿이죠. 안중굿에서는 주로 이거를 많이 사용합니다. 충청도 지역은 특히 이 번, 설경 이쪽에 많은 시간과 투자를 드립니다. 여러분, 보이나요? 돌지, 바로 돌지? 얘는 지금 바로 반응을 해주는 얘야. 그래서 내가 혹시나 이따가 그거 할까봐 지금 바로 시도한 거거든요. 자, 간을 보고 있습니다. 바로 돌죠. 좀 더 심하게 돌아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자, 담배를 한번 올려서 반응을 더 끌어내 볼게요. 여러분 방향 보고 하자. 여러분 방향. 1100, 984, 1327, 1275, 1260, 1243, 1471, 1461, 1281, 1427, 582, 700. 전자기장 수치가 왔다 갔다.
뭐야? 연기가 왜 내 쪽으로 다 와? 연기가 왜 다 내 쪽으로 오냐? 연기가. 자, 일직선입니다. 아예. 저 뭐지? 왜 담배가 다 내 쪽으로 오지? 이게 기운이 뭔가 빠져나가지는 못하고 안쪽으로 응집을 되는 건가? 이게 지하다 보니까 여러분 그게 있어요. 우리 파묘에서 보면은 최민식 배우님께서 이런 말을 해요.
갑자기 예보도 없이 비가 와가지고 화장을 좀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비 오는 날에 화장을 하게 되면요, 망자가 절대로 좋은 곳에 못 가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비가 오게 되면 하늘의 기운이 바닥으로 내려온다고 해가지고 사람이 기운을 타고 올라가지 못하니까 화장을 미뤄요. 날씨가 좋으면은 그 기운을 따라서 올라가는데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지금 기운이 자꾸 밑으로 뻗쳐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내 눈에 보면은 잔잔하게 다 깔려 있어. 그러니까 마치 여기는 지금 비가 오고 있는 곳과 같아, 느낌이. 갑시다.